알고 보니 부녀 들러리 입찰에 참여한 거 아닌가. 적십자사의 헌혈 유공장을 납품하는 회사가 2014년부터 2020년까지 제2실업이라는 회사가 계속 낙찰돼서 약 수십억 대의 물품을 공급했는데 거기에 꼭 같이 참여하는 S실업이라는 회사가 알고 보니 부녀간이 대표로 되어 있는 거의 동일 회사로 보이더라는 거예요. 결국 어떤 면에서 보면 제2실업이 계속 수주할 수 있도록 S실업이 들러리 입찰에 참여한 거 아닌가라고 하는 그런 의심이 발견이 된 겁니다. 그래서 뭐 이런 일들이 어떻게 진행됐는지 좀 파악은 좀 하셨습니까?
네, 이번에 보고를 받고 알게 되었고요. 그런데 이거 자체가 대개 2천만 원 이상의 납품이라 저희가 입찰을 하는 게 아니라 이제 조달청이나 이런 데를 통해서 입찰이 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저희는 이렇게 된 거에 대해서 굉장히 실망을 해서 공정거래위원회에 신고를 해서 이 업체들에 대한 조사를 의뢰할 예정으로 있습니다.
예, 이 제2실업이 2014년부터 수주한 금액만 약 한 30억 원, 기타 나머지 기념품 납품까지 추가로 10억 원을 수주했다라고 저희가 확인을 했습니다. 우리 적십자사에서 빨리 감사에 착수해서 사실관계를 파악하고 공정거래의 판단이 나오면 그거에 따른 상응하는 조치를 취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를 본위원에게 보고해 주시기 바랍니다.